안녕하세요. 박서희입니다. 오늘은 2021년부터 새롭게 개편된 무역영어 시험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무역업계에서 가장 선호하는 자격증인 무역영어. 무역 관련 기업뿐만 아니라 금융기관, 공사, 공기업에서도 많이 우대해주고 있는 자격증입니다. 무역영어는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주관하는 국가공인 민간 자격증으로 무역 관련 영문 서류의 작성, 번역 등 영어 구사 능력과 무역 실무 지식을 평가하는 시험이죠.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무역영어 시험이 2021년부터 어떻게 바뀌었는지 알아볼까요? 주요 변경사항이 두 가지 있는데요. 먼저 올해부터는 수험자 편의 증대를 위해 상시시험으로 변경되었습니다. 4월에서 6월, 9월에서 11월, 매주 일요일과 화요일에 시험 응시가 가능해졌어요. 시험 접수도 시험일 4일 전까지만 접수하면 되니 원하는 날 원하는 장소에서 볼 수 있게 되었어요. 하지만 시험 개설 여부는 시험장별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시험장별로 개설 여부를 미리미리 확인해 놓기. 그리고 시험 결과는 익일 10시에 발표되니 다음 시험을 미리 접수해 놓거나 오래 기다리며 마음 졸일 필요도 없겠어요. 두 번째는 종이 시험이 아닌 CBT 방식으로 전환되어 컴퓨터로 시험을 보게 됩니다. 시험 문제는 문제은행 방식으로 출제되면서 기출문제가 그만큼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이렇게 변경된 무역영어 시험 어떻게 대비할까요? 무역 용어와 유형이 대략적으로 숙지되었다면 관건은 기출문제 풀이에요. 기출문제 풀이를 통해 많은 문제를 풀어보면서 실전 감각을 익혀야 하는데요. 그래도 걱정이라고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수험생분들이 잘 대비할 수 있도록 와우패스에서 무역영어 기출문제집을 출간했답니다. 짜잔! 이 기출문제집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최신 3개년 기출문제와 해설이 전부 수록되어 있고요. 그 이전 3개년 기출문제까지 총 6개년 기출문제를 보실 수 있어요. 또한 2020 인코텀스 개정사항을 완벽하게 반영했답니다. 그리고 핵심 이론과 영어 과목 핵심 표현을 부록으로 수록해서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할 수 있도록 했으니 시험 직전에 마지막으로 후루룩 훑으면 시험 대비 완벽! 거기에 3개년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무료로 제공해드려요. 아니, 교재를 샀더니 강의가 딸려온다? 아, 잠깐! 뭐라고요? 여기서 놀라긴 이르다고요? 혜택이 더 있다고요? 무역 영어 학습 시작 전 핵심 개념 확실히 짚고 넘어갈 수 있는 비법 노트와 특강에다 학습 끝난 후 마무리 정리까지 할 수 있는 파이널 노트와 특강까지 다 무료라는데요? 와, 책 한 권만 샀을 뿐인데. 난 이론부터 제대로 공부하고 싶다?
와우패스 무역영어 정규교재로 이론 꽉 잡고 가세요. 그리고 와우패스 유튜브 채널에 시험과 실무에 유용한 무역 핵심 용어 특강 영상도 있으니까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놓고 시청하신다면 정말 thank you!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와우패스로 문의주세요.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